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칠렉스입니다. 이제 2월도 어느덧 거의 끝을 향해서 가고 있고 곧 3월이 오면 이제 정말 겨울이 끝나고 봄이 시작하는 시즌이기도 하고 또 새학기를 맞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졸업한 지가 너무 오래되긴 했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새학기를 맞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새학기를 맞아 필요한 꿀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딱 세 가지만 빠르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추천 아이템은 제가 입고 있던 데님 자켓과 바지인데요. 제가 전부터 이런 진청 색감의 데님 자켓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제 봄이 되면 겨울 동안 입었던 두꺼운 아우터를 벗어버리고 이런 얇은 자켓 하나만 걸치고 다닐 수 있어서 몸도 마음도 가벼워질 거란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는데, 또 무엇보다 봄하면 데님을 찾게 되는 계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열심히 마음에 드는 데님 자켓을 찾아보다가 이 진청 컬러의 데님 자켓 셋업을 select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심사숙고해서 select해온 제품이니만큼 퀄리티도 좋고 가성비도 좋게 업로드 됐으니까 품절되기 전에 제 스토어에 방문하셔서 얼른 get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자켓의 특징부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스탠다드한 핏에 총장이 살짝 크롭한 기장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오버하지 않은 저스트한 핏감으로 연출할 수 있고 184 기준 바지선보다 조금 내려오는 정도의 적당한 크롭한 기장감이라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데님 자켓은 단추를 위에 것까지 다 잠궈서 입어도 예쁘잖아요. 조금 더 각 잡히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크롭한 기장이라 다 잠궈서 입을 때도 핏이 예쁩니다. 그리고 데님 자켓은 소매 부분을 걷어 올려서 입을 때도 많은데 탄탄한 퀄리티 좋은 데님 원단을 사용해서 한 단만 접어 올려도 고정이 꽤 잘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셋업으로 나온 데님 팬츠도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같은 진청 컬러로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왔고 너무 과하지 않은 semi wide fit 정도로 거의 스트레이트한 핏감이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탄탄한 데님 소재감 때문에 더 남성미가 느껴지는 팬츠예요. 셋업으로 뿐만 아니라 어떤 상의와도 잘 매치가 될 것 같고 새학기를 시작하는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도 데님 셋업에 가방 하나만 챙겨주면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멋스러운 코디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로 핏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퀄리티도 좋은 데님 셋업이라서 봄 시즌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생각하는 필수 아이템은 향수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또 봄이기도 하고 나한테서 좋은 향이 풍기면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잖아요. 특히 남자분들은 좀 귀찮아서 대충 씻는 분들도 있고 향수 같은 거 귀찮아서 잘 안 뿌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은근히. 근데 이제 새학기가 시작됐으니까 좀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해보면서 좋은 향이 나게끔 하고 다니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향수는 이 제품들인데 리베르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올리브영이나 무신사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 한 번쯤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학생분들을 위한 새학기 추천템이니만큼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대에 향도 아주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두 가지 향은 캠퍼스 피크닉과 스팀 글로스라는 향인데 두 가지 향 모두 이제 시작되는 봄날씨와 새학기에 너무 잘 어울리는 fresh하고 싱그러운 느낌의 향이라서 추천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날씨가 풀리면 너무 무거운 향들보다는 조금 가볍고 밝은 느낌의 향을 찾게 되는데 딱 그런 저희 니즈에 부합하는 향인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캠퍼스 피크닉이라는 이름의 향인데 이름처럼 설렘과 낭만이 흐르는 캠퍼스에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향이라고 합니다. 베리류가 들어가 있어서 달콤함도 느껴지고 푸르른 잔디밭에 삼삼오오 모여 발산하는 젊음이 연상되기도 하는 향이에요. 새콤달콤한 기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기도 해서 남녀 구분 없이 봄, 여름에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무거운 향수는 머리 아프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나 이제 향수에 입문하시는 젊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향이에요. 다음 보여드릴 향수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스팀 글로스라는 향입니다. 이 향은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작은 세탁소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세탁소를 채우는 특유의 향기랑 깨끗한 셔츠를 다림질할 때 뿜어져 나오는 스팀이 연상되는 향이에요. 부드럽고 fresh한 코튼의 촉감이 느껴지는 향이고 그래서인지 차분하고 포근한 느낌을 줘서 하루를 시작할 때 뿌려주면 기분 좋은 마음가짐으로 일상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만한 섬유유연제 같은 느낌이라 은은하게 좋은 향이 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향입니다. 이 스팀 글로스와 캠퍼스 피크닉 두 향을 레이어드해서 뿌려도 정말 좋더라고요. 깔끔하고 부드러운 코튼 향 위에 fresh한 베리 향이 더해져서 달콤하면서도 포근한 향기가 완성됩니다. 스팀 글로스는 목 뒤나 손목 안쪽 등 맥박이 뛰는 부위에 뿌리면 좋을 것 같고 캠퍼스 피크닉은 머리카락이나 옷깃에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무신사 채널을 통해 3월 31일까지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구독자분들께 사용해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고정 댓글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도 기재해뒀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크로스백입니다. 매드고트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 제가 이 브랜드의 가방을 두 가지 정도 사용해봤었는데 디자인도 깔끔하고 퀄리티도 좋게 나오는 브랜드예요. 새학기가 시작하는데 학생분들에게는 가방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저는 옛날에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니긴 했었지만 가방이야말로 학생의 필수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어깨끈이 있어서 크로스백이나 메신저백으로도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소재는 나일론 소재로 제작돼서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 비대칭한 입체 디자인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디자인인데 전면부에 핸드폰 하나 넣고 다니면 좋을 정도의 포켓이 있고 메인 포켓의 수납 공간은 생각보다 넓은 편입니다.
내부가 베이지 톤인 것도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내부에도 포켓이 세 군데가 더 있어서 귀중품 같은 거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제가 24년형 맥북 에어를 쓰는데 딱 맥북 하나 정도 들어가는 크기이고 가방이 튼튼한 편이라 웬만한 짐들 많이 넣고 다녀도 끊어질 것 같은 느낌 없이 잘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대학생분들은 백팩도 좋지만 이런 메신저백을 더 편하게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10만원대로 가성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퀄리티 좋은 가방이라 새학기 준비로 새로운 가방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성스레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왕이면 꼭 필요한 대학생분에게 선물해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새학기 추천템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개강 준비로 고민하고 있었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학기가 더 편하고 즐겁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아이템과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